안녕하세요. 법학박사 김철중입니다. 어, 오늘은 소장 답변서 준비서면 뭐 지급명령 이행권고에 대해서 어, 이 쇼트를 잠시 찍은 다음에 어, 유튜브로 길게 올리겠습니다. 어, 우리가 그 이제 그 소, 어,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돈을 받아야 되는데 빌려주고 못 받았다 그러면 대여금 소장을 쓰잖아요. 이게 그 어, 지급명령 같은 경우에는 금액에 상관없이 어, 아주 큰, 어, 큰 금액도 어, 할 수가 있어요. 그, 그런데 이행권고는 소액인 경우에 우리 소장을 내면 법원의 판단하에 삼천만 원 이하의 경우에 이행권고를 낼 수 있고요. 어, 소장을 내면 이제 상대방은 답변서 내고 또 서로 준비서면으로 공방도 하고 이러는데 어, 대충 뭐 심파조로 써갖고는 안 되고요. 법률 요건에 맞게끔 잘 해야지 어, 이길 수가 있습니다.